자, 척추 기립근입니다. 경추부의 회전을 먼저 주시고요. 조심하셔야 돼요, 여기는. 예, 굉장히 위험한 요소가 굉장히 많이 있죠. 그러니까 회전을 줄 때 굉장히 그 집중력 있게 상대방을 잘 관찰하면서 해야 됩니다. 자, 어느 정도 이제 목은 이완이 좀 됐어요. 그 상태에서 예, 골반을 이렇게 롤링을 합니다. 골반이 들렸고 그 다음에 척추는 반대로 휘었기 때문에 지금 이 머리하고 골반은 척추가 지금 백팔십 도로 twisting 된 쉐입이 돼요. 자, 이렇게 다리를 갖다 롤링을 할 때 이마만큼 이 모멘트가 있습니다. 모멘텀이 이 정도 있죠. 예, 그러니까 척추로 잡고 있는 근육들이 지금 다 스트레칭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포커스는 고개를 갖다가 아까 뒤로 이렇게 그 롤링을 하면서 고정된 압을 잘 기억하시고 몸을 틀어주세요. 이렇게 가볍게. 자, 이것도 이제 유연성의 차이가 있다는 걸 잘 감안을 하시고요. 너무 유연해서 압력이 좀 적다는 느낌이 들면은 이 테크닉은 말고 다른 형태의 테크닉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만약에 몸이 조금 static 해가지고 유연성이 떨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 정도만 롤링을 줘도 굉장하게 그 임팩이 있게 느껴져요. 예, 그래서 요거는 case by case예요. 시술, 시술자하고 피술자의 상관관계를 잘 이, 그 이해하시고 가능성이 있으신 분들한테 하시면 됩니다. 굉장히 가볍지만 흉요추부하고 경추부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지금 twisting 되고 있다는 거. 예, 밖에서 이렇게 표면으로 보는 거와 실제로 무브먼트가 일어나는 건 다릅니다. 예, 그래서 그 기전을 잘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